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젤다의 전설입니다. 젤다의 전설은 전세계 약 1억 5천만 장을 판매한 시리즈로 게임이 출시된 이후 계속해서 인기를 꾸준히 얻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난해 닌텐도는 젤다의 전설을 영화 제작을 할 것이라고 밝혔고 애니메이션이 아닌 실사판으로 만들어질 예정이라 했습니다. 이어 이 영화의 메가폰을 잡게 될 감독은 메이즈 러너 시리즈를 만들고 이번에 혹성 탈출의 네 번째 이야기를 감독한 웨스볼이 맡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원작자 시게루 마야모토와 아비 아라드가 제작에 함께 참여할 것이라고 합니다. 닌텐도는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를 영화에 이어 두 번째 작품을 내놓게 되는 것인데 과연 애니메이션이 아닌 실사판도 성공하게 될까요?
You are our final hope.
다음 작품은 God of War입니다. 이 게임은 2018년 4월에 출시된 게임으로 플레이스테이션 플랫폼에서 가장 많이 팔린 게임 중 하나로 자리 잡혔는데요. 그리고 올해 1월 이 작품은 아마존 프라임을 통해 드라마화되어 제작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시리즈는 2018년도에 출시된 게임의 스토리를 기반으로 하며 크레토스와 그의 아들 아트레우스의 모험을 다룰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게다가 이 드라마의 제작을 맡은 쇼러너는 라페 주드스킨으로 마블의 에이전트 오브 쉴드와 현재 세 번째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더 휠 오브 타임을 대표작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아이언맨과 칠드런 오브 맨의 작가인 마크 퍼커스와 호크 오츠비가 참여해 각본을 작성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시리즈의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캐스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연 크레토스와 그의 아들 아트레우스는 어떤 배우가 역을 맡게 될까요? 현재 팬들 사이에선 아쿠아맨의 제이슨 모모아와 가오갤에서 드랙스 역을 연기했던 데이브 바티스타가 가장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배우가 크레토스의 역을 맡았으면 좋겠나요? 방영일은 현재 확정되지 않았으나 드라마의 스케일과 특수효과를 보았을 때 2026년도로 예상하고 있으며 첫 트레일러부터가 벌써 기대가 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스트레이입니다. 이 작품은 2022년도에 발매된 인디게임으로 그해 베스트 인디게임상도 수상을 했는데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고양이 한 마리가 가족과 헤어지게 되면서 길을 잃게 되는데 오래전 잊힌 도시로 들어가게 되면서 그곳의 신비를 풀게 됩니다. 이 게임의 분위기는 사이버시티의 네온 불빛이 화려하게 비춰지지만 그 아래는 이미 부패된 골목으로 가득했는데요. 대사 한마디 없는 주인공 고양이는 작은 드론 B12를 만나게 되면서 플레이어에게 독특한 세상과 정서적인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이 작품은 앞전에 소개한 게임들과 달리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될 예정이며 게임을 제작한 개발사가 직접 제작에 나섰는데요. 과연 애니메이션 스트레이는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다음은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의 영화 소식입니다. 이 게임은 2016년도에 발매된 멀티플레이어 공포게임으로 4명의 생존자와 1명의 킬러가 대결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현재까지 10편 이상의 호러 작품들과 콜라보를 할 정도로 업데이트가 활발히 이루어져 있으며 그에 따라 지금까지도 많은 유저들이 접속하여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게임의 영화 제작을 바로 프레디의 피자가게 영화 시리즈를 맡은 블룸하우스가 배급에 나섰으며 감독은 바로 공포영화의 거장 제임스 완 감독이 메가폰을 잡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제임스 완의 프로덕션이 같이 합류해 공동 작업을 하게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아직 구체적인 캐스팅이나 개봉일에 대한 기사는 없으나 블룸하우스가 워낙 업데이트가 빠르다 보니 곧 추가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이 게임은 작년 초에 영상으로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정보들이 워낙 루머들이 많아 확실한 것들이 많지 않았는데 드디어 캐스트 및 개봉일이 확정되었습니다. 우선 확정된 주연 배우들은 제이슨 모모아와 잭 블랙이 캐스팅되었으며 이외 웬즈데이에 출연했던 엠마 메이스가 출연한다고 합니다. 또한 스토리는 처음 공개되었던 대로 주인공과 동료들이 엔더 드래곤의 파괴를 막기 위해 노력하는 이야기를 다룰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영화는 2025년 4월에 개봉 예정에 있다고 합니다. 과연 영화로서도 성공하게 될까요? 다음은 프레디의 피자가게 2입니다. 이 영화는 게임 원작을 바탕으로 블룸하우스가 배급하고 게임의 원작자 스캇 카슨이 참여해 작년 10월에 개봉했으며 첫 주말에 북미에서만 8,000달러, 한화로 약 1조 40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저예산으로 제작해 엄청난 수익을 거둔 프레디의 피자가게가 곧 속편으로 찾아오는데요. 영화는 이번 달 7월에 촬영을 시작해 내년 12월에 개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새로운 animatronics 하나가 공개가 되었는데 바로 맹글인데요. 맹글은 원래 토이폭시라는 animatronics로 디자인되었으나 피자 가게를 방문한 아이들이 반복적으로 맹글을 분해하고 되돌입하는 바람에 결국 지금의 맹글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해서 다른 캐릭터들과 달리 심하게 손상되고 분해된 상태로 나타나 플레이어에게 치명적인 공격을 가한 캐릭터가 되었는데요. 맹글에 대한 이론도 상당히 많은데 영화에서는 과연 어떻게 등장하게 될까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파피 플레이타임입니다. 이 게임은 2021년 10월에 발매된 인디 공포 게임으로 편지 한 장을 받은 주인공이 10년 전 자신이 근무했던 장난감 공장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면서 이야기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현재 이 게임의 챕터는 5개의 시리즈가 나올 계획이며 외전 게임 프로젝트 플레이타임도 발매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개발사 모브 엔터테인먼트는 몇 달 전 배급사 레전더리와 손을 잡고 영화 제작을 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과거 챕터2 발매 당시 이미 개발사 측에서 영화 제작에 관심을 보였었고 챕터가 모두 공개가 된 뒤 영화를 제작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경영진들이 대거로 채용이 되면서 회사 내부에서도 많은 변화가 보였기 때문에 어쩌면 생각보다 빠르게 영화 소식을 듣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영화와 드라마가 기대가 되시나요?